오늘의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 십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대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를 교회가 물질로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라는 것이 목사지죠. 목사, 목사나 가르치는 교사들 말하지만 사실은 대부분 현대교회에서는 목사를 생각하겠죠. 이 목사를 교회가 물질로 돕는 것은 당연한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의 본문으로 이천이십사 년의 첫 주일 설교를 시작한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좀 부담이 되지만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순서가 공교롭게도 오늘 이 본문이기에 그냥 순서대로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 자신이 자유인이며 사도인 것을 밝힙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바울이 지금, 어, 바울의 이 사도됨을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바울은 그런 고린도 성도들에게 왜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느냐, 못하느냐고 말하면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봤죠. 사도 그 바울은 어, 자신이 사도로 예수 그리스도께 배운 바를 가르쳐 그 증거가 바로 뭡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로 내가 사도인 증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라는 뜻은 뭐냐면 헬라어로는 이제 그 저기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위해 예수님께 직접 배운 제자로서 세상에 보내진 사람을 사도라고 하는데, 어, 뭐 가룟 유다가 죽고 어, 마티아가 이제 사도가 돼서 열두 사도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 배웠기 때문에 어, 바울도 이제 사도로 우리가 말을 하죠. 사도는 그렇게만 있는 거예요. 베드로를 포함해서 쭉 바울까지. 더 이상의 이제 사도는 없죠. 그들은 직접 예수님께 배운 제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상으로 이제 보내진 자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세상의 복음을 위해 보내진 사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바울이 이방 땅 고린도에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에게 복음을 가르쳤는데, 그 복음을 바울이 교회를 세우고 바울이 교회, 복음을 가르친 그 교회의 일부 사람들이 바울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이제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이런 소식을 들으면 엄청 슬프죠. 교회가 그 사람을 목사로 인정을 하지 않으면 슬픕니다. 마치 제 자식들이 아버지인 저를 아버지라고 부정하지 않는다면, 부정한다면 아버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아닙니다라고 이렇게 부정한다면 저는 뭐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겠죠. 그래서 뭐 마음 자체가 아주 슬, 슬프죠. 시, 어, 목숨을 걸고 이제 헌신하여 이방 땅으로 가서 그 뭐 완전히 없는 그 척박한 어, 복음의 불모지에다가 어, 복음을 어, 교회를 세우고 열심을 다해 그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했는데, 어, 바울이 이제 떠나오니까 그 사람들이 바울이 무슨 사도냐 이런 식으로 이제 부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사도가 아니더라도 교인도 교도, 교회 교인들에게는 자신은 사도라. 내가 다른 지역은 모르겠지만 내가 가보지 않은 곳이라든지 어, 하지 않은 그런 곳에서는 내가 그들의 스승이다 사도라 어, 불림 받을 수는 없다 할지라도, 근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나는 사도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바울이 사도임을 도장을 찍듯이 증명해 준 사람들이 바로 뭡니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에요. 너희들이 바로 내가 사도라는 걸 증명해 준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 배우고 이제 보냄을 받은 자로 가서 복음을 뿌렸더니만 열매로 맺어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로 사도라고, 어, 그 사도, 자신을 사도로 증명해주는 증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을 부정하며 바울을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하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이 교회를 통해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는 거죠. 당연히 있죠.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한 자신을 고린도 교회가 물질로 섬긴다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사역하는 교회에서 사역자가 뭡니까? 사례비를 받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부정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잘못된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나 이런 교회에서 이제 연보를 받습니다. 일종의 바울은 바울 자신을 위한 것보다는 어, 힘든 예루살렘 교회라든지 어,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위해 바울이 이렇게 교회에 연보들을 이렇게 받았었어요. 고린도후서에 더 극명하죠. 막 이렇게 비난을 하고 비난의 편지도 보냈, 음, 보냈던 삼 차 편지는 아주 뭐 극렬한 비난의 편지를 보내고 또 고, 그 고린도후서에서도 쭉 이렇게 야단을 치고 난 다음에 사실은 뭡니까? 연보를 받죠. 그, 그게 뭡니까? 어, 이 뭐야, 실컷 야단치고, 어, 돈을 받아? 뭐 헌금을 받아? 뭐 이런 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뭡니까? 권리가 있다라고 지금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바울의 그런 행위나 그런 요구나 그런 일에 대해서 부정하는 자들이 나타나니까 내가 왜 자격이 없느냐? 나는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막 본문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바울은 자신도 다른 사도들과 이게 자신을 이렇게 자로, 다른 사도들과 한번 비교합니다. 게바, 즉 이제 베드로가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녔는데 바울도 결혼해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아마 그 베드로는 선교를 다니거나 이럴 때 부인하고 같이 다녔나 봐요. 그, 그게 맞죠? 선교사님들 나가실 때 가족들하고 다 같이 나가시죠. 그렇게 해야죠, 오히려 더. 근데 이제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바울도 결혼을 해서 아내를 데리고 가는, 다닐 권리가 있다는 거죠. 권리가 있으나 바울이 누리지 않을 뿐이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자유인인 성도는 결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앞에서도 고린도 성도들이 결혼 문제에 대해서 얘기했죠. 결혼한다고 죄 짓는 것도 아니고 결혼 안 한다고 죄 짓는 것도 아니고 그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결혼하건 안 하건 상관없는데 바울은 결혼하지 않고 주를 섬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서 이 사람은, 즉 바울은 뭡니까? 결혼하지 않았을 뿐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내가 결혼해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베드로처럼 자기 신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울은 자신과 바나바만 일하지 않을 권리가 없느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과 바나바만 복음을 전하면서도 생계를 위해서 내가 일을 해야 되느냐라는 얘기예요. 바나바가 무슨 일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성경에 뭐 특별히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모르지만 바울은 뭡니까?
천막을 만드는 작업을, 직업을 가지고 선교를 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교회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시험에 빠, 그리고 또 시험에 빠진 자신이 교회에서 이렇게 돈을 받는 거나 사례비를 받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들 사람이 없도록 자신은 뭡니까? 천막 짜는 일을 직업으로 가지고 일을 하면서 선교를 했던 거예요. 그러나 복음을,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일을 하지 않고 교회가 바울에게 물질을 공급하는 것이 사실은 당연한 일이에요. 권리가 있으나 하지 않았는데 이 사람들이 바울을 비난하는 거예요. 그런 권리가 없다라고 하니까 아니지요. 권리가 있는데 하지 않은 거예요. 베드로가 아내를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것처럼 자신도 결혼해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안 했는 거죠. 그 권리가 없는 건 아니죠. 교회가 <clears throat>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이 바울은 일을 하지 않아도 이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이렇게 물질로 섬겨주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겁니다. 그 당연함을 바울은 지금 세 가지 예를 들면서 이제 말씀을 또 나눠요. 뭐냐면 군인을 비교합니다. 군인들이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다는 거죠. 군인이 국가를 위해서 군인으로 복무할 때 자기 돈을 내면서 자기가 뭡니까? 돈을 들여서 군복도 사고 총도 사고 막 그렇게 하겠느냐는 거죠. 아니죠. 군인은 국가가 비용을 들여서 군복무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 농사를 짓는 농부는 당연히 수확된 포도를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농부가 포도를 자기가 수확하는 그 포도를 먹을 권리가 없이 그냥 농사만 짓는 그런 농부는 없다는 거예요. 그 포도를 통해 뭡니까? 수익을 내든지 그 포도를 먹을 수 있는 권리가 그 농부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양떼를 기르는 자는 당연히 자기가 기른 이 양떼의 젖을 먹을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세상의 이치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세상의 이치가 이런데, 세상의 이치도 이런데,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통해 물질의 공급을 받을 권리가 당연히 있는 겁니다. 제가 예수사랑교회의 복음을 가르치고 있으니 예수사랑교회에서 사랑, 사, 사례비를 받는 것은 당연히 있는 거예요. 사례비를 받을 권리가 있는 거예요. 앞에 칠 절이 세상 관습의 예를 든 것이라면 율법도 같은 주장을 한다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과 그 다음에 뭡니까? 교회가 자, 바울을 섬겨야 되는 거에 대한 어, 예를 일반적인 예도 들고 이제 율법으로도 얘기를 하려고 해요. 모세의 율법 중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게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의 말씀인데 곡식을 빻고 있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씌워 먹지 못하게 하면서 일을 시키지 말라는 얘기예요. 일하는 소에게 곡식 먹을까봐 망을 씌워서 이렇게 일하면 소는 일만 하고 그걸 못 먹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는 소가 일하면서도 그 곡식들을 좀 먹게 해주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신명기에 말한 이유는 그 소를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소가 염려돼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의 말씀은 소들을 염려하신 말씀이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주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곡식을 떠는 소도 망을 씌우지 말고 먹을 수 있도록 하는데 하물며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밭을 가는 자가 밭에서 나는 소산에 대한 기대를 하며 밭을 갈듯이 곡식 뜨는 자는 함께 곡식을 얻을 소망을 가지고 뜨는 것과 같이 주를 위해 복음을 가르치는 자는 그 교회가 물질로 섬기는 것이 당연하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뭐 자격이 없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고린도 교회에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이건 뭡니까? 영적으로 복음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신령한, 신령한 것들을 뿌렸다는 거죠. 그렇게 가르친 바론, 바, 어, 바울이, 바울이나 바울 일행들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물질을 거두는 것이 지나친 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 연보를 거두러 갔는데, 아니 무슨 권리로 이렇게 우리에게 헌금을, 어, 거두어가느냐라고 주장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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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리가 있다라고, 그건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른 이들, 이들은 아마도 이제 고린도 교회를 거쳐간 적이 있고 고린도에서 이제 사역하는 동안 고린도 교회의 물질을 지원받은 사역자들 얘기예요. 다른 이들, 다른 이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물질적인 지원을 받을 권리를 가졌는데 하물며 지금 바른 복음을 가르친, 그러니까 다른 누군가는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스쳐가는 사람들도 물질을, 어, 후원받고 갔는데 바른 복음을 가-, 전하는 바울 일행에게는 고린도전서에서 물질을 공급받는, 받을 권리는 뭡니까? 당연히 더 있죠. 바르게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근데 뭡니까? 바울은 범사에, 바울은 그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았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고린도 교회에서 섬길 때도 아마 바울은 어, 천막 짜는 일을 했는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에서 섬기면서도 바울은 사례비를 교회에서 받지 않고 자기가 생활비를 벌어서 썼던 것 같습니다. 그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합니다. 혹시나 연약한 자들이 아, 바울은 뭔데 우리, 우리가, 아, 우리가 그 사람이 먹고 사는 것을 어, 공급해야 되느냐라고 이렇게 시험 드는 사람이 있을까 봐 바울은 뭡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어, 사역할 때 아마 자신의 이 생활비를 교회를 통해서 받지 않고 자신이 직접 일을 하면서 그것들을 벌었던 것 같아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해 버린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도 중에 일부가.
바울은 자기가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지. 그것도 왜 뭡니까? 연약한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했더니만 이제는 음, 그들 중에 일부가 어, 권리가 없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울은 그들이 잘못했음을 가르치는 거예요. 권리가 있는데, 당연한 권리인데 그거는 혹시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쓰지 않았을 뿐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참았다는 거예요. 성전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고 제단에서 섬기는 자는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고린도 성도들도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 무슨 얘기냐면 복음 이전에서 고린도 교회가 서기 전에는 이 사람들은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제단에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장들을 섬겼어요. 그 제사장들이 그 제단에 섬긴 것으로 어, 먹고 마시고 다 하고 너무 많아서 남아서 시장에 유통시킬 만큼 거기에 있는 사제들이 고린도 교회, 그, 고린도에 있는 아프로디테 신전의 사람들을 통해서 뭡니까? 먹고 살았죠. 그것들을 고린도 성도들이 안다는 거예요. 왜? 자신들이 복음을 듣기 전에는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러니 지금 그들은 그런 상황을 다 세상적인 논리들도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와서 뭡니까? 고린도 교회를 세운, 그리고 그들에게 바른 복음을 가르친 바울에게 그 권리가 없다. 네가 무슨 사도냐? 이렇게 따지고 있는 사람들은 뭡니까? 사실은 나쁜 사람들이죠. 당연히, 당연히 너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뭡니까? 교회로부터 섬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한 일이에요, 그게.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것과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령하셨다라고, 이거 명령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물질로 돕는 것은, 물질로 섬기는 것은, 사례비를 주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물질로 사역자를 섬기는 것에 성도들이 시험들지 않기를 하나님은 바라시고, 어, 저도 바라고, 막 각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도 사역자들도 다 바라는 일이 될 거예요. 이제 교회가 연약하면 어쩔 수 없죠. 뭐 다른 <laughs> 방, 방법을 사용해야죠. 직업을 가지고 이렇게 하죠. 하지만 음, 풍성하게 이제 교회에서 자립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면 사역자들을 제대로 섬겨야 되고, 그리고 또 너무 사역자가 아, 많은 사례비를 가지고 가는 것은 저도 약간의 문제는 있다고 생각해요. 어찌 보면 백만 원 벌어가지고 십만 원씩 헌금하시는 분, 십일조 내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교회가 있는데, 막, 막 억대를 막 가져가시는 사역자들이 있다면 좀 고민과, 어, 그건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거거든요. 어찌 보면 평균 임금, 그 모든 성도들이 평균 임금 정도, 어, 받아가는 것이 적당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는데 모르겠습니다. 어, <laughs> 너무 화롭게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또 없는 데는 너무나 없고, 아침에 그 선교사님들 얘기를 들었는데 선교사님들이 이제 선교지에 가서 옛날에는 막 하셨죠. 이제 그분들이 연로해지고 막 이렇게 돼서 하는데 자식들이 그 선교의 대를 잇는 경우가 이제 극히 드물다고요. 대부분 본인은 이제 고생을 했고 이제 거기서 선교지에서 이제 끝나지만, 어, 그 선교사 자녀들은, 어, 어, 다른 직업을 가지게 좀 하시려고 하고 대부분 많이 또 유학도 보내시고 이제는 한국도 좋아서 한국에 오는데 오히려 한국에서 적응을 잘 못하고 또 그래서 뭐 미국으로들 많이들 뭐 유학을 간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어, 거기 라디오에 오늘 극동방송에 나왔던 패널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선교사님이 도, 어, 돈을 줘가지고, 그, 돈을 줘가지고 유학하는 것을 자기는 한 번도 못 봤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거기는 장학금을 받든지 자, 장학금을 대부분 자녀들이 받더래요. 장학금을 받고 그 다음에 자기의 사례비는, 자기의 생활비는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로 하면서 그렇게 하지, 선교사님들이 막 이렇게 자녀들 학비를 이렇게 하는 부분은 못 봤을 정도로 그렇게 살더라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제 선교 쪽이 힘드시니까 그런 말씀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붙들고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아이들은 또 장학금들을 다 받고 열심히 또 잘 살고 <laughs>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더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한 명도 못 봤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지만 <laughs> 그렇게 그렇게, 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건 있죠. 이렇게, 어, 대를 이어, 어, 선교를 하지 안, 안 하신다는 것, 이런 것들이, 어, 보면 이제 점점 힘들어진다는 거죠. 선교, 선교의, 어, 장들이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지금 오늘의 본문을 다시 돌아온다면 그겁니다. 어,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교회가 그 사역자들을 섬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거 가지고, 어, 이렇게 이렇게 뭐 권리가 있니 없니 이렇게, 어, 시비 걸 때 이 고린도전서 구 장의 얘기는 바울의 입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그것이 오늘의 결론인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고린도 성도, 성, 성도들 중에 물질로 바울을 섬긴 것에 대한 불평을 하며 바울의 사도됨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께서 지명하며 부르시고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보냄을 받은 사도임이 분명합니다. 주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가르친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물질의 공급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임을 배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참았던 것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장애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지 권리가 없는 것은 아님을 배웁니다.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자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신 말씀처럼 교회가 사역자를 물질로 온전히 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역자들이 주의 복음을 전하며 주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하옵시고 복음을 들은 교회마다 온전히 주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저희가 정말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버지여 성도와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교회를 돕고 있는 동역자들과 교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